이요. 에프엑스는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영에서부터 사까지 ft 얘를 만족시키는 함수에 대해서 에프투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다. 어, 잘 보시면요. 얘는 얘는 뭘까요? 얘는 변수, 숫자, 주제 뭐야?
그럼 숫자요?
얘는 x의 값이 변함에 따라서 변해요? 이 x의 값이 변함에 따라서 얘가 변해요? 변해, 안 변해요? 네, 그것만 딱 생각을 해요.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뭐? 뭐? 해봐. 얘는 식을 풀면 이렇게 나오잖아. 에프사 마이너스 에프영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지.
네.
그럼 얘는 그냥 숫자를 넣었으니까 이거 자체가 숫자야, 숫자.
네.
이거 자체가 숫자라고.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에프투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에프투의 값은 얘를 얘 얘를 구할 수 있어요. 얘는.
네.
그럼 내가 f'x를 보세요. f'x. 그럼 얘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얘로 적분을 해서 구하면 응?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이걸 이걸 그냥 적분하면 되는데. 음, 그럼 얘를 그냥 c라고 놓고 적분하면 돼. 얘를 c라고 놓을게요. 그래서 상수니까. 그래서 얘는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놓고 에프엑스를 적분하겠다. 그래서 적분 에프엑스를 하면 얘는 사분의 일 x의 사 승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cx cx 플러스 c prime이 나오는데
C 안, C 안 넣어도 되잖아요.
integral, 아, 이거 뭐 하는 거지?
씨엑스 안 어차피 C 없어지잖아요.
그럼 구간 있을 때 없어지는 거지. 구간. 근데 방금 구간으로 안 했잖아.
우리가 그 정적분 들어와서 c를 잊어버렸다고 생각하는데 c가 없어질 때는요, 구간이 있을 때 없어지는 거야. 방금처럼 그냥 적분하면 안 없어져.
근데 어차피 영에서 사부터 해야, 해야 되니까.
그치? 그걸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integral 에프엑스를 하는 거지. 영, 사를 얘를 가지고 하는 거다. 그럼 해보면요. dx 그러면 어, 사분의 x의 사 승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cx 영에서부터 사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지? 그럼 얘 값이 뭐야? 얘랑 똑같은 거잖아.
네.
얘는 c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지? 그럼 얘는 사를 넣으면요. 사, 사, 사의 삼 승. 얘는 마이너스 사의 이 승 플러스 사 씨는 c네요. 그러므로 삼 씨는 사의 삼 승 몇이냐? 사, 육십사 얘는 십육 마이너스 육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삼 씨는 c는 사십팔, 십육 마이너스 십육 되네. 그치? 맞아요? c는 마이너스 십육. 그럼 에프엑스를 다 구했어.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육. 그래서 에프투는 팔 마이너스 사 십육. 이렇게 구하시면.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알면 간단하지만 처음에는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순환구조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숫자라는 건 이해했잖아요. 얘가 숫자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하지? 아, 결국 이게 에프엑스 자체가 이거니까 똑같이 요 영에서 사 구간으로 이식 전체를 미-, 적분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적분한 값이 c가 나온다. 우리가 c라고 가정했습니다. 그래서 요것과 요것이 같다 라고 가정한다면 적분을 해서 c를 구한다. 이런 순환 구조가 약간 문제 푸는 포인트.